10월 1일 금요일 나를 깨워주는 7분 플러스 아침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10월이 시작되었습니다. 3개월 남은 2021년의 마지막까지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코로나가 계속 전국적으로 크게 늘어나는 가운데 공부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더 이상 온라인으로만 공부할 수 없고 코로나 때문에 대면으로 공부하는 것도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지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해야 하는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의 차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양극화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이웃, 좋은 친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 그리고 영적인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로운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남쪽으로부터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에 수재로 인한 피해가 없게 하시고 그동안 어려움을 당했던 이들을 복구하고 회복하는 손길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정부의 관리들과 지도자들이 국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우는 마음을 가지고 이를 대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결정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일본에 새로 세워진 기시다 후미오 자민당 총재가 새로운 일본의 총리로서 국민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에 새로 세워진 수상과 앞으로 한국에서 다음 대통령을 세우는 모든 정치적 일정 가운데 양국의 관계가 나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서로를 좋은 동반자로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 함께 협력하는 좋은 동반자, 좋은 친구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에서 갑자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이들이 노력하고 애쓰고 기도했던 변화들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도 주님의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행정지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하는 여러 사역들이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사역들 가운데 그 사역들을 섬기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복내려 주옵소서. 오늘 저녁 한국부와 중국부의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동안엔 온라인으로만 모일 수 있었지만 오늘부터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함께 모이게 되는데 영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각자 있는 그 처소가, 기도하는 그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형제 자매가, 자녀들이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고 병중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22 본문은 레위기 5장에서 7장까지의 내용입니다. 레위기 5장에서 7장까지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은 주님께 드리는 제물들에 대한 이야기들, 번제와 곡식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제와 화목제의 제물에 관한 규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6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레위기 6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 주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이웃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거나 거짓 증언을 하거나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면, 그래서 그가 그런 죄를 짓고 유죄 판결을 받으면, 그는 자기가 강도질을 하여 훔친 물건이든 강제로 빼앗아서 가진 물건이든 맡고 있는 물건이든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든 거짓으로 증언하면서까지 자기의 것이라고 우긴 물건이든 모두 물어내야 한다. 그는 이 모든 것을 모자람 없이 다 갚아야 할 뿐 아니라 물어내는 물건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보태어 본래의 임자에게 갚되 속건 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한다. 아멘. 지금 읽었던 이 내용은 우리가 쉽게 간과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죄 지은 것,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 그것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생각하게 되고 회개하는 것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은 죄에 대해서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6장 2절에 있는 표현입니다. 누구든지 나 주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것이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는 것, 도둑질하는 것, 이웃의 것을 강제로 빼앗는 것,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는 것, 거짓 증언하는 것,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하는 것, 그것들이 바로 죄라고, 하나님에 대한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이 그가 죄를 지었으면, 그런 죄를 짓고 유죄 판결을 받았으면 갚으라라는 것입니다. 모두 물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강도질하여 훔친 물건이든 강제로 빼앗아서 가진 물건이든 맡고 있는 물건이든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든 거짓으로 증언하면서까지 자기의 것이라고 우긴 물건이든 모두 물어내야 한다. 이 모든 것을 모자람 없이 다 갚아야 할 뿐 아니라 물어내는 물건값의 5분의 1에 해당되는 값을 보태어서 본래 임자에게 갚아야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얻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죄를 통해서 얻게 되어진 불의한 이익을 지키려고 하지 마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내가 얻은 불의한 이익을 지키고 있는 것, 감추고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범죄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얻은 이익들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내가 빼앗은 것이라면, 내가 잘못한 것이라면 원래 값의 5분의 1에 해당되는 값을 보태어서 갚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시점이 언제인지 재밌게 나옵니다. 그 시점은 바로 속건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합니다. 형제에게 범죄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기 전에 가서 화해해라, 갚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을 하나님에게 보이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인가를 하는 것, 그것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성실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이웃과의 관계가 깨지게 되는 경우는 그 사람에게 지은 죄를 그 사람에게 갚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것 갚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겐 오히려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빼앗은 것 돌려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부당하게 내가 얻어낸 것, 그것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하지 않고 너무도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한 것 갚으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른 사람 아프게 했던 것, 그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 불의하게 무엇인가를 얻은 것 다 갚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본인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감추고 있으면 그 때문에 그의 인생도 망가질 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도, 그의 공동체도 무너지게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빼앗은 것인지 내가 잘못한 것인지 몰랐다 라고 한다면 그 잘못을 깨달았을 때 바로 갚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 미안한 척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 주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이웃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거나 거짓 증언을 하거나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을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면, 그래서 그가 그런 죄를 짓고 유죄 판결을 받으면, 그는 자기가 강도질을 하여 훔친 물건이든 강제로 빼앗아서 가진 물건이든 맡고 있는 물건이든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든 거짓으로 증언하면서까지 자기의 것이라고 우긴 물건이든 모두 물어내어야 한다. 그는 이 모든 것을 모자람이 없이 다 갚아야 할 뿐 아니라 물어내는 물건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보태어 본래 임자에게 갚되 속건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한다. 이웃에 대한 우리의 죄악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일으켰던 죄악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